창간 1주년 기념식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희 DC코리안뉴스는 지난 1년 동안 끊임없는 노력과 정성을 다하여 신문을 제작하였습니다. 뉴스 브리핑, 로컬 뉴스, 실버타운, 월드 코리안 뉴스, 칼럼, 사설, 기독교 뉴스, 정보마당, 쇼핑, 할인, 방송, 구인정보, 수다방, 렌트 정보 등의 섹션을 마련하여 보다 빠르고 유익하게 워싱턴 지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구독할 수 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별히 모바일 앱을 제작하여 언제 어느 곳에서든지 보고 듣게 만든 것이 큰 성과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양하고 깊이 있게 감동을 주는 종합 미디어로 성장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칼럼과 사설을 쓰시는 강신구, 김재동, 노혜경, 유홍주, 은윤선, 이인탁, 이은혜, 폴정, 한상준, 권진열 등 칼럼니스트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지난 1년 동안 각종 기사와 정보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센터빌 노인 아파트 화재 보도는 동포사회의 지원을 이끌어냈습니다.
대한항공에 대한 보도는 워싱턴 지역 고객의 불만을 정확히 전달했습니다.
슈렛 가수 나이테의 탐방 기사 또한 큰 호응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한국의 조선족에 대한 취재는 디아스포라 한인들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이준구 대사범의 소천 소식은 가장 빠른 보도였습니다. 윤영석 씨 피살 사건 관련 또한 빠른 보도였습니다.
노포 군악제 보도는 멀리 노포까지 방문하여 심층 취재를 하였습니다. 또한 사회의 이슈가 있는 사건을 중점적으로 다룬 사설은 매우 많은 호응을 이끌어내고 여론의 조성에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유익하고 미담이 있는 감동의 기사를 전달하여 아름다운 함께하는 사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계속된 성원에 감사드리며 지켜봐 주시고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